MBN이 서울경제진흥원 SBA와 함께하는 K스타트업이 뛴다 연속기획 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자체 개발한 음성 엔진과 AI 기술을 결합해 말로 하는 챗봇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스타트업을 만나봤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커피 제조법이 뭐냐고 묻자 휴대전화가 즉시 답변합니다.
커피를 어떻게 만들지?
커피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AI 음성인식 기술과 챗GPT가 결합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내가 겪은 범죄 피해를 AI 챗봇이 육하 원칙대로 분석해 어떤 범죄 유형인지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것들은 일상 언어를 알아들은 AI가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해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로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인터넷이나 서버가 없어도 자체적으로 기술이 작동해 보안도 유지됩니다. 국내 최초로 AI 챗봇을 개발한 이 스타트업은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우리 음성 엔진을 눈여겨본다고 말합니다.
고객에 대한 소리를 음성인식, 그리고 또 이제 자연어 처리, 또 최근에 이제는 AI 기술들이 계속해서 접목이 되는데 정의를 하면서 이에 특화된 엔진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이런 AI 기술은 편리함을 줍니다. 직접 키오스크에 말해 주문을 할 수 있고 고객센터에서는 고객의 요구를 AI가 파악해 빠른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시가 인정하는 유망 중소기업인 하이서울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엘젠은 하이서울 기업으로서 AI 통합 플랫폼 서비스를 인정받아 비즈니스 매칭 및 글로벌 진출 사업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기술 시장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기술력으로 무장한 국내 스타트업이 AI로 세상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MBN 뉴스 김세희입니다.
MZ세대 아이콘이자 서울시